안녕하세요, 흑풍입니다. 오늘은 베드 커버 설치 때문에 영상을 찍습니다. 보통 <clears throat> soft top하고 hard top이 있거든요. Soft top은 천으로 이제 구성이 되었고, hard top은 이제 약간 프레임 방식으로 좀 이렇게 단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ard top에는 이제 전동으로 앞에서 이렇게 이제 모터를 이용해서 접어지는 게 있고, 이제 3단식으로 해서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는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백플랫이라고 해가지고 그 회사에서 나온 hardtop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보면 레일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하나, 두 개, 두 개 있고, 고정하는 고정 프레임 클립이 6개가 있습니다. 3개씩 3개씩 양쪽으로 지지를 할 겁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위에서 이제 하고, 얘는 배수관은 저쪽에 있는 고무 저쪽 그 구멍을 뚫어서 배수관을 만들 겁니다. 일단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얘가 보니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클립을 밑에서 고정을 3개를 시켜주는 겁니다. 일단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일단 이제 조일 수 있도록 이쪽 볼트가 이쪽에 나오는 너트가 나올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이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박스로 한번 다시 단단하게 고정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아이고, 네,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보시면 여기 스텐으로 이렇게 볼트를 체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얘를 밀어서 이쪽 양쪽에 있죠, 이쪽에랑 같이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고정을 하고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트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 밑에 가서 이렇게 넣고 볼트를 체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고무 바킹을 먼저 끼워줍니다. 그리고 스프링 너트, 스프링 와셔라 그러죠? 와셔. 스프링 와셔라는 조아 두게 되면 어느 정도의 힘만 정해도 얘가 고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배수 호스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얘는 이쪽 여기다 구멍을 내서 뚫어볼 겁니다. 지금 외경을 재어보니까 20mm가 나옵니다. 그래서 20mm 되는 여기입니다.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홀수를 뚫어서 얘를 이쪽으로 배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네요. 자, 이렇게 하고 실리콘 처리를 하면 완벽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렇게 이제 덮개를 풀르면 이렇게 장착이 됐을 때는 딱딱 소리가 납니다. 딱딱 소리가 나면 들리지가 않고 이렇게 또 딱딱 마지막 이렇게 되면 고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올릴 때는 얘를 밑에 보시면 양쪽에 끈이 있습니다. 끈을 이렇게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접고 동일한 방법으로 당기고 당기고 그렇게 해놓고 여기 보면 이렇게 바가 있습니다. 얘를 내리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양쪽에 이렇게 해놓으면 이 상태로 물건을 적재할 수 있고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습니다. 뭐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뒤쪽 후방을 볼 수가 없다는 이제 단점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하드탑이다 보니까 천으로 된 soft top에 비해서 강도, 그러니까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담배빵이라든가 노후됐을 때 뭐 천 갈라짐 같은 방수 같은 그런 면에서는 이제 하드탑이 훨씬 유리합니다. 뭐 그런 거 감안했을 때는 뭐 요거 잠깐 포기해도 괜찮은 상품이라 봅니다. 이것으로 하드탑 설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